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김해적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쿠로오니 리메이크 버전이라고 하네요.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새로운 시작! 쿠로오니는 또 처음 해보네요. 프롤로그 스킵하시겠습니까? 이런 건 봐야지! 점점점점. 십일 년 전 괴물에 대한 가담 항설이 있었다. 뭐 이렇게 어려운 말을 쓰니? 사 미터가 넘는 커다란 덩치에 검은색 피부를 한 괴물이 깊은 폐가에 돌아다닌다고. 오, 그 괴물은 우리를, 아, 그 괴물을 우리는 쿠로오니라고 부른다. 쿠로오니에 대한 이야기는 그 당시 알던 이도 지금도 모른다고 하는 경우가 대바, 다반사다. 지금부터 들려줄 이야기는 괴물에 대한 가담항설이 돌아다니고 돌아다니고 일 년 후의 일이다. 때는 이천십 년의 일. 이천십 년이면 언제지? 몇 년 전이야? 십 년 전이네요. 십삼 년 전이네요. 오, 깜짝아. 아이씨, 깜짝 놀랐네. 어이, 성은 잘 지냈나? 뭐 어차피 여름방학인데 못 지냈을 리는 없지. 근데 아침부터 무슨 일로 우리 집에 왔냐? 아이, 멍청아. 오늘 그 괴물이 나온다는 저택에 가기로 했잖아. 에? 이틀 전에 직접 지 입으로 발설한 사람이 그것도 모르면 되냐? 아, 새끼 좀 까먹을 수도 있지. 어쨌든 뭐 그럼 몇 시에 만나는 건데? 한 뭐 밤 여덟 시쯤에 만나기로 할래? 그러지 뭐. 밤 여덟 시? 야, 그나저나 걸어오니까 뭐 배고프네. 야, 뭐 밥이라도 줘. 아니, 거덜내려고 왔어, 니? 아휴, 알았어, 기다려봐. 방에 있는 찬장에 파이를 꺼내오자. 이거? 어디 보자. 내가 여기에다 파이를 넣어뒀을 텐데. 지정된 알파벳 키를 연타하세요. 알키? 아, 손가락 아파. 아, 여기 있네. 파이를 얻었다. 파이. 야, 처먹어, 새끼야. 일단 맛있게 먹어라. 오, thank you. 삼 분 뒤. 벌써 다 처먹었니? 으아, 잘 먹었다. 빨리도 먹는구만. 아무튼 오늘 여덟 시에 잊지 말라고. 알았어, 알았다고. 그러면 쉬다가 여덟 시에 그 건물에서 만나자. 야, 둘만 만나게? 좀 많이 데리고 와, 친구들 좀. 그래, 약속 꼭 지켜라. 야, 니네 죽는다고 거기 들어가면 백 퍼센트. 그럼 이제 여덟 시까지 뭐하지? 평일에는 야자 때문에 못 쉬고 오늘은 주말이기도 하니까 뭐 좀 자야겠다. 못 잔 잠이나 자야겠네. 오른쪽 침실로 가자. 여기가 침실이야? 이성훈 학생 에이치피 사십오. 음, 그렇군. 좀 자야겠네. 야, 침대가 좀 너무 큰 거 아니야? 라지 사이즈인가봐요. 함.
드르릉 콩콩콩콩콩 쿠루루루루룽 드르르릉 콩콩콩콩콩 쿠로로로로롱 드르르르릉 콩콩. 어이씨, 비, 비? 무슨 소리지? 비, 비 소린가? 빗소린데 이건 꿈인가? 오늘 비 안 온다고 했는데. 어? 뭐야? 아이씨, 밤중에 누구야? 노크 소리? 아, 진순인가? 아, 맞다. 오늘 거기 가기로 했었지? 아, 새끼. 비 오는데 꼭 가야겠냐? 문 열어주러 가야겠지. 아, 정말. 아, 나간다고! 아, 참. 아, 불안해. 왜 꼭 비 오는 거야? 이게 하필이면 그 저택에 가는 딱 그 타이밍에. 어, 뭐야, 아무도 없는데? 어? 뭐야, 진수? 야! 뭐야, 잘못 들었나? 밤이나 자야지. 어, 씨발, 깜짝아. 아, 개 같은. 아, 진짜 존나 깜짝 놀랐네. 미친, 뭐야. 아, 너무 뜬금없잖아, 저 갑툭튀는. 어, 분명 여기가 맞겠지? 어이, 이쪽이야. 하, 느림보 새끼 빨리 안 오냐? 아, 간다고. 얘는 뭐야? 친군가요? 친군가 봐. 야, 우리가 여기서 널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 약속 시간보다 한 시간 더 늦었다고, 니. 아, 미안, 미안. 잘 알고 있는 곳이라 금방 쉽게 갈 줄 알았지. 근데 존나 큰데? 야, 저 비둘기 뭐야? 역동적으로 움직인다. 여긴 그야 뭐 폐건물이지. 압력 센스 아니겠냐? 어, 그래도 괜찮을까? 말 꺼낸 녀석이 아직도 말을 돌리려고? 그럼 넌 여기 남아. 우리가 한 바퀴 둘러볼 테니까. 아니야, 같이 가자. 나 여기 혼자 있는 것도 무서워. 그게 더 무섭다. 진작 그러게 나와야지. 좋아, 그럼 들어가 보자고. 어, 이 부금. 어, 그 부금이다. 어. 덜덜덜덜덜덜덜덜. 덜덜덜덜덜덜덜덜. 덜덜덜덜덜덜. 아, 존나 커. 와, 생각보다 넓은 건물인걸. 그러게. 많이 더러울 줄 알았는데 의외로 잘 정돈되어 있는 것 같아 보이잖아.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음, 그러면 이왕 뭐 이 건물에 들어온 거 한 바퀴 쑥 둘러보고 뭐 서로 찾은 거 있으면 가져오는 거 어때? 야, 아무리 폐건물이지만 그거 절도잖아. 그래서 잡혀가 우리. 뭐야, 바깥에서만 있을 땐 안 쫄던 새끼가 갑자기 뭐 목소리가 왜 그러냐니? 뭐 겁먹은 거야 너도? 아니 그래도 안쪽은 바깥보단 그래도 밝을 줄 알았지. 하긴 오랫동안 방치된 건물인데 바랄 게 뭐가 있어. 그런데도 먼지 하나 없이 깔끔한 게 좀, 아, 아, 개 같은, 아, 하필이면 그 깨끗하다는 소리를 해버렸어, 이 건물 안에서. 이 개새끼. 게다가 이 건물이 괴물이 나온다잖아. 자칫하면 우리 죽는다고. 야, 이씨, 멍청아. 어? 그런 건 그냥 떠도는 소문이야. 어? 게다가 그런 게 실제로 존재할 거라 생각하냐? 이런 말하는 새끼 중에 살아남은 새끼를 내가 본 적이 없어. 저 새끼 뒤질 거야, 분명. 그냥 흔하디 흔한 괴담, 어? 무섭게 하려는 떡밥이라고. 아, 나 쫄보 새끼들. 그래도 아무튼 일단 여기서 각자 찢어지자. 아, 꼭 왜 너희들 같이 다니지 않고 그렇게 꼭 흩어져서 다니냐. 뭐 flag를 다 달성하고 있어. 서로 찾아보다가 십오 분 뒤에 여기서 다시 만나자고. 아니, 야, 난 간다. 아니, 이제 어떻게 할까, 진수. 야, 저 새끼 버리고 튀어. 어쩔 수 없지. 일단 후딱 보고 나가자고. 난 왼쪽 복도를 볼게. 그렇게 해. 나는 중간에 가야 되나? 뭐 별일 없겠지. 그럼 난 여기서 기다릴까? 아니면 좀 둘러볼까? 나가자. 친구들과 같이. 아, 까비. 좀 둘러볼까? 타이머 표시 스위치. 뭐야 이게? 타이머 표시? 이거 그거 같은데. 아오니 나올 때 그 타이머 그거, 그거겠지? 작동시키는 장치. 뻑뻑해서 움직일 수 없다. 이건 뭐냐 근데? 열리지 않고. 음, 위로 가볼까요? 잠시만 기다리자고? 아니 뭐 어떻게 기다리라고? 통로가 막혀. 어? 저 어떻게 한 거야 그럼? 여긴 갈 수 있네? 야, 뭐야? 어? 방금 반대쪽에서 뭔가 기총이 느낀 것 같은데 기분 탓이려나? 잠겨있다. 도서, 아, 하필이면 도서실? 재, 재현아, 혹시 너야? 장난하지마 임마. 아씨, 잠겨있다. 잠겨있는데? 도서실이 어디야? 여긴가? 잠겨있다. 뭔가 잘못됐어. 여길 나가야 돼. 야, 열쇠 얻었잖아. 열쇠는 써야지. 잠겨있을, 잠겨있겠죠? 어?
분명 들어올 때나 열려 있었잖아. 여긴 뭔가 잘못됐어. 게다가 슬슬 추워. 조금만 애들 기다릴까? 애들 안 올 것 같은데? 친구들이 안 와. 분명 지금이라면 십 분이 넘었을 텐데. 어쩔 수 없지. 친구들을 찾아보자. 아, 드디어 시작인가. 잠겨있다. 근데 얻었던 열쇠가 도서실이면은 일 층 메인. 일 층 메인? 분명 도서실은 오른쪽이었는데, 기본 아오니 때는. 바뀌었나봐요, 뭔가. 여긴가 설마? 도서실 열쇠를 사용했다. 아, 야, 도서실에서 꼭 아오니 나오지 않냐? 왜 이렇게 작아 여긴? 카드를 얻었다. 카드? 어, 뭔 소리야? 어? 어! 야, 어떡해? 아니, 야! 도망칠 곳이! 아니, 저기! 도망칠 곳이 없었는데? 어떡하냐, 여기? 아, 여기서 이렇게 돌면 되는구나. 아, 나 뭐 병신같이. 서랍은 잠겨있다. 아, 이렇게 돌게요. 아. 와, 근데 존나 크다, 쟤. 자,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어우, 야, 너무 무섭게 생긴 거 아니니? 자, 오른쪽으로. 자, 오야, 근데 좀 큰일 났어요, 님들. 이거 타이머 지나면 이 새끼 사라지겠죠? 설마 문을 통과해야지만 사라지는 그런 개 족같은 시스템이 많네요? 제발. 아, 아, 내 뒤통수가 뭔가 아련해진다. 아, 이런 개같은. 내가 여기서 돌고 따돌리자. 그게 제일 안전할 것 같아. 아오니 국룰이죠. 책장에서 계속 빙빙 돈 다음에 나가는 거. 지금! 됐다. 아, 아이템 뭐가 있지? 단독으로 사용할 수는 없어 보인다. 카드? 카드면은 뭔가 이런데, 이런데 열리, 여는 카드 아닌가? 왼쪽 가볼까요? 어? 설마 여기? 아닌데. 여기는 막혀있네. 야, 그러면 아까 그 친구 어떻게 갔냐, 저기? 오, 이 층인가봐요. 열리지 않는다. 액자가 걸려있어. 잠겨있고. 액자가 되게 많네. 열리지 않고. 어? 이 액자는 뭔가 다른데? 어, 뭐야? 액자를 걸어둔 나사못에 다른 게 또 걸려있다. 난로방 열쇠. 어, 뭐야? 오. 어, 야, 이렇게 디테일하게 액자까지 다 봐야 됐네. 아. 아, 내가 좀 디테일해. 어! 아, 씨발, 깜짝아. 아, 개 깜짝 놀랐네, 미친. 아, 왜 저렇게 나와, 갑자기.
여기였죠? 나와. 아, 아, 저 소리가 너무 무서워. 쾅. 이 소리. 다시 도서실로 갑시다. 도서실이 제일 안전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오른쪽 복도. 오른쪽 복도면 여기겠죠? 아닌가? 여긴가? 난로방. 나무통 안에 아무것도. 내가 봤을 때 이거 다 하나하나 봐야 될 것 같아, 그래도. 아까 액자 그것 때문에 느꼈어. 이 게임 꼼꼼히 해야 돼. 꼼꼼히 봐야겠다, 약간. 나 뭐, 봤죠? 돌조각 C. 도, 돌은, 돌조각? 열리지 않는다. 장작. 도, 돌은 왜 주는 거야? 돌조각? 어디다 쓰냐, 이건? 복도 열쇠. 상자 뚜껑 접착제. 무언가를 열을 가하면 넣을, 약간 라이터 같은 걸 얻어야 되겠죠? 저거는. 잠겨있고. 오른쪽, 아, 오른쪽 안에 이어진대. 아, 이렇게 돌아가야 돼. 빙글빙글. 어, 돌이다. 돌조각 A를 얻었다. 창틀에 뭔가 걸려있다. 성냥 두 개를 얻었다. 성냥 두 개? 이걸로 이제 난로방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돌덩이만 얻었네요, 계속. 게임을 하면서. 이 돌들을 어디다 써, 이씨. 일단 난로방 가볼까? 성냥 얻긴 했는데. 불 붙여봐, 일단. 켜졌다. 야! 존나 너무 극단적인데? 이걸로 조금 안심. 안심이 뭐가 돼? 난 불안해, 더. 집 타는 거 아니야, 이거? 근처에서 열쇠로 열리는 소리. 어, 뭐야? 열쇠로 열리는 소리? 불을 지폈는데? 이 게임 약간 마녀의 집처럼 어, 뭔가 되게 특이하다. 어떤 약간 시스템을 작동하면은 열리는 그런 게 있나봐요. 근처면 어디야? 근, 여긴 근처가 아니잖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 여기만 오면 갑자기 밝아져. 아, 이거구나? 아, 화장대 열쇠.
어딘가에 있는 화장, 아, 왜 어딘가라고 해줘. 이씨, 제대로 설명해주지. 내가 예상하는데 여기야. 아니군. 처음부터 아닐 줄 알았어. 그러면 이 층이겠군. 내가 봤을 때 여기야. 아니구만. 역시나 역시나. 나의 추리는 늘 똑같. 여기도 아니구만. 그러면 정답은 단 하나. 바로 여기야. 어디야 도대체 이씨. 어? 갈 데가 없는데 이제? 화장, 어딘가에 화장대라. 설마 이게 화장대니? 아닌데? 아, 저거 열을 어떻게 가하지 근데? 어? 이거 아니야 화장대? 잠금을 해제했다. 가, 가마, 감마제? 이게 뭐야? 흔한 윤활 젤라라고 불리는 것. 기가 맞닿는 부분을 발라 미끄럽게 함으로써 마찰을 적게. 마찰? 잠깐만. 야, 이거 불 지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열을 가하자고 했었던 데가 어디였죠? 여기였나? 성냥에 저걸 해가지고, 오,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접착제를 얻었다. 아이템, 접착제. 뭔가를 붙일 때 쓰는 물건. 조건이 만족되지 않아. 접착제 조건이라 뭘 해야 될까? 접착제 붙일 만한 게 뭐가 있었죠, 근데? 나 지금 문 갈 데가 없어. 응? 교환고실로 들어갈 만한 구멍. 야, 근데 내 친구들 왜 안 보이냐? 다 죽은 거 아니야? 어, 이제 어디 가야 되지?